여러분께 스포츠 정보를 물어다 드립니다. 스왈로스.
지금 날아갑니다.
네, 안녕하세요. 스왈로스 45번째 시간으로 찾아뵌 MC 박다운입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패널 한지성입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패널 이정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패널 곽승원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패널 박진영입니다.
다들 피곤해 보이시는데 어제 바쁘셨나봐요, 다들.
아니, 뭐, 설마 새벽에 알바하고 온 저보다 뭐 힘들었던 사람이 있을까요?
제가 어제 잠을 안 자가지고 요즘 이틀째 몬스터 마시면서 버티고 있거든요. <laughs>
이야, 다들 열심히 사시네요. 이렇게 열심히 사는 저희보다 더 열심히 사는 분이 계실까 싶은데 계시겠죠?
계시겠죠? <laughs>
갑자기요? <laughs>
그냥 한번 해봤습니다. 저희가 참 열심히 사는 것 같아서요. 네, 저희가 이번에 해볼 이야기는 MLB와 관련돼 있는 이야기인데요. 가장 최근 이야기로 하자면 4월 27일에 기아 간판 투수였던 양현종 선수가 그토록 꿈에 그리던 메이저리그에 데뷔하는 경기를 펼쳤습니다. 이처럼 대한민국에서 야구 선수를 준비했던 혹은 현역으로 뛰고 있는 선수들에게 MLB 데뷔라는 거는 참 큰 꿈인데요. 저희가 그래서 이번에 시간에 다뤄볼 이야기는 코리안 메이저리거 이야기입니다.
간다! 간다! 넘어간다!
우선 제가 아까 말씀드린 대로 2021년 4월 27일 데뷔한 양현종 선수까지 해서 메이저리그를 경험했던 그리고 경험하고 있는 코리안 메이저리거 같은 경우에는 총 24명이에요. 그리고 그 중에서 현역으로 지금 뛰고 있는 코리안 메이저리거는 데뷔 연도 순으로 따져보자면 류현진, 그리고 최지만, 김광현, 김하성, 양현종 선수 5명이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이런 얘기를 얘기할 때도 데뷔 연도 순서대로 한번 이야기를 해보고자 합니다. 희정 씨 재채기 마려우신가요?
제가 할 뻔했는데 안 나와가지고 좀 짜증이 났네요.
아하, 네. 아, 네.
네.
잠깐 기다려달라 했는데, 네, 알겠습니다. 그럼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류현진 선수에 대한 이야기를 해보도록 할게요. 류현진 선수는 2013년에 LA 다이저스로 넘어가서 MLB 생활을 시작했고요. 2019년에는 토론토 블루제이스라는 팀으로 이적을 가게 되었죠.
네, 이적하게 되면서 이제 많은 영향도 받고 그래도 뭐 나쁘지 않은 모습을 계속 보여주고 있는데 제가 이번 시즌 경기를 다 이제 추합해서 약간 요약해 드려 볼게요. 우선 류현진 선수가 지금 이번 시즌에 7경기 이렇게 출장을 했는데 7경기에서 지금 3승 2패 그리고 2.95의 방어율을 지금 보여주고 있어요. 제가 짧게 경기별로 요약해 보자면 <clears throat> 4월 1일 뉴욕 양키스와의 원정 경기에서 개막전 선발로 이제 등판을 했어요. 그래서 5와 3분의 1이닝, 5탈 3진, 그리고 4피안타 1홈런, 2실점으로 나쁘지 않았다고 볼 수 있겠지만 이 2점도 그 2점짜리 피홈런으로 약간 아쉽게 볼 수 있는 그런 실점이었고요. 2대2 상황에서 교체가 돼서 첫 경기를 승리로 가져오지 못했습니다. 그리고 다음으로 4월 7일 텍사스 레인저스 홈에서 열린 원정 경기에서는 저번 경기와 마찬가지로 2회 또 2실점을 했어요. 하지만 저번 경기와 좀 달라진 점이라는 건 삼진이 또 많이 늘었고 그래서 이번에는 승리를 할 수 있을까 했지만 또 타선의 지원이 없어서 두 번째 경기에도 승리를 거두지 못했어요. 그리고 세 번째 경기 뉴욕 양키스와의 홈 경기에서는 6과 3분의 2이닝 7탈 3진 4피안타 그리고 피자책 1실점으로 교체가 되었어요. 원래 뉴욕 양키스에게 저번 시즌이랑 저저번 시즌 그리고 이전으로는 좀 아쉬운 모습을 많이 보였었는데 이번 시즌에는 개막전을 포함해서 뉴욕 양키스 상대로 좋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어요. 7대3으로 승리를 거두면서 이번 시즌 첫 승리 투수로 이제 승리 투수가 되었고 MLB 통산 60승이라는 대기록을 달성했습니다. 그리고 4월 20일 보스턴 원정 경기에서는 강력한 보스턴 타자진을 상대로 5이닝 2탈 3진 8피안타 1피홈런 4실점을 하면서 아쉽게 패전 투수가 됐어요. 물론 4실점이 많다고 생각할 수 있겠지만 3점 피홈런 하나로 이렇게 4실점을 했기 때문에 류현진 선수로서는 좀 아쉬울 수 있었던 경기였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다음으로 4월 25일 템파베이 레이스 상대로 하는 원정 경기에서 3과 3분의 2이닝 5탈 3진 3피안타 0실점을 기록하면서 좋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었는데 이제 투구 이후에 통증을 느끼면서 자진 강판으로 경기를 마무리했어요. 물론 큰 부상은 아니었고 다행히 10일 부상으로 부상자 엔트리에 올랐습니다. 그 다음으로 이제 부상을 이제 치료한 다음에 5월 6일 오클랜드 애슬레틱스와의 원정 경기에서 5이닝 6탈 3진 6피안타 1피홈런을 기록하면서 부상 이후 첫 번째 경기다 보니까 그렇게 좋은 모습을 보여주지 못했어요. 하지만 이제 타선의 지원을 통해서 이렇게 시즌 두 번째 승리를 기록하게 되었습니다. 5월 10일 그리고 마지막으로 5월 10일 애틀랜타와의 원정 경기에서는 6이닝, 아니 7이닝 6탈 3진 5피안타 1피홈런 1실점으로 5회 말 솔로포를 맞은 것 빼고는 준수한 활약을 보여줬어요. 6회 초에 타선이 그리고 2대1로 역전을 하면서 류현진의 세 번째 승리를 도왔습니다.
이렇게 종합해보자면은 저번 시즌보다 더 많은 이닝을 현재 류현진 선수가 소화해주면서 불펜진의 <laughs> 부담을 덜어주고 있어요. 앞으로 남은 기간 꾸준히 활약을 보여주면서 15승 이상을 기록하면 좋겠다는 내 개인적인 바람입니다. 네.
네, 희정 씨 한 번도 쉬지 않고 끝까지 류현진 선수의 최근 이력을 다 설명을 해주셨는데요. 거의 기계인 줄 알았습니다.
이게 제가 준비를 하다가 계속 이제 약간 좀 애국심이 끌어오르는 나머지 네, 한 번에 말을 좀 하고 싶었네요.
네.
네.
네, 감사합니다. 저는 류현진 선수의 최근 이력도 물론 중요하겠지만 지금까지 어떤 모습을 보여줘 왔는지 좀 약간 특징적으로 한번 보고 싶은데요. 우선은 대한민국 야구 역대 최고의 투수로 거론되는 선수 중 한 명이죠. 류현진 선수가. 이 선수는 2006년에 한화로 데뷔를 해서 훌륭한 데뷔 시즌을 이뤄냈어요. 그때 보면은 신인 선수상도 타고 MVP도 탔었고 꽤나 좋은 모습을 많이 보여줬었는데요. 한화 구단 역사상 가장 암울했던 시기에 팀을 지킨 훌륭한 선수였었습니다. 더불어서 올림픽 야구에 나가서도 금메달을 따는 주역이었고요. 그 다음 2014년 아까 제가 말씀드린 대로 LA 다저스로 소속으로 들어가게 되었어요. 거기서는 근데 커쇼랑 그레인키와 선의의 경쟁을 펼치면서 이렇게 승승장구하는 듯 했으나 이렇게 너무 뭐라고 하죠? 혹사를 당했다고 할까요? 그런 탓으로 어깨 부상을 당하면서 거의 이제 선수의 생을 마감하는 듯 싶었지만 1.7%의 복귀율이 있었다고 해요. 그걸 뚫고 다시 재기를 하면서 2019년에 토론토 블루제이스로 가고 2020년도에는 준수한 정규 시즌 활약으로 인해서 아시아인 최초로 워렌 스판상, 그러니까 최고 좌완 투수에게 주는 상을 수상했다고 합니다. 이렇게 참 우여곡절이 많은 선수였는데 지금도 희정 씨가 말씀해 주신 대로 잘하고 있고 더 잘할 수 있는 선수라는 기대가 듭니다.
그렇죠. 조금만 덧붙이자면 이제 올스타 경력도 있고 내셔널리그 평균 자책점 1위라는 기록도 있고 이제 올 MLB 세컨드 팀도 두 회나 수상했던 이제 한국 야구를 넘어서 아시아 야구에서도 역대급 선수라고 논할 만한, 특히 이제 투수진을 뽑을 땐 아시아 역대 최고의 좌완이라고도 뽑히는 선수다 보니까 이제 희정 씨도 그렇고 다원 씨도 그렇고 되게 류현진 선수에 대해서 말이 준비했던 게 많았던 것 같네요.
그쵸. 네, 감사합니다.
솔직히 류현진 선수가 아시아에서도 역시 굉장히 비교될 수 없는 선수이긴 하지만 전체 MLB로만 놓고 봐도 역사에 꼽힐 만큼 좋은 성적을 보여주고 있는 선수인 것 같아요.
네.
특히나 KBO의 입장에서는 이런 방식으로 넘어가서 잘하고 있는 선수가 류현진 선수가 지금까지는 이제 하고 이제 김광현 선수가 앞으로 어떻게 하냐에 따라서 또 어떻게 바뀔 것 같긴 하지만 류현진 선수는 박찬호 선수와 더불어서 이제 KBO의 입장에서 정말 넘볼 수 없는 위치에 있는 두 투수라고 말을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맞습니다. 다음 선수로 이제 한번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선수는 최지만 선수예요. 최지만 선수 같은 경우에는 애초에 시작을 마이너리그에서 시작을 해서 MLB로 올라간 선수인데요. 2009년에 시애틀 매리너스로 입단을 해서 2015년에 LA 엔젤스로 갔다가 이제 이때부터 MLB 생활 시작되는 거죠. 그 다음에 17년도에는 뉴욕 양키스에서 1년 머물다가 18년에는 밀워키 브루어스에서 잠깐 하고 또 바로 템파베이 레이스에서 넘어가서 지금 현재까지 뛰고 있습니다. 고졸 이후에 바로 마이너리그 직행 후 메이저리그를 데뷔해서 현재까지도 꾸준하게 메이저리그에서 뚝심 있게 지키고 있는 선수라고 할 수 있겠죠.
네, 맞습니다. 그 2000년대쯤에 한창 고교 야구에서 바로 메이저리그로 넘어가는 투수 타자들이 굉장히 많았었는데 그 시기에 이제 최지만 선수도 어떻게 보면 비슷한 방식으로 넘어가서 활약을 했죠. 그래서 지금까지 최지만 선수가 좋은 활약을 보이고 있는 거에 있어서 최지만 선수는 다른 그런 선수들과 달리, 다른 돌아온 선수들과 달리 꾸준히 좋은 활약을 보여주고 있고, 이번 시즌에서 부상에서 이제 곧 복귀하려고 준비 중인 것 같던데 최근에 얼마 전에 있었던 마이너리그 경기에서 5타수 3안타의 활약을 보여주면서 이제 부상 복귀해서 좋은 활약을 보여줄 거라고 굉장히 기대가 많이 돼요. 아쉬운 점은 추신수 선수의 비슷한 루트를 타서 추신수 선수의 활약에 약간 묻힌 감이 있지만 한국 팬들에겐 그래도 더 긴 기간 동안 꾸준히 지금 잘해주고 있기 때문에 앞으로 활약을 정말 즐겁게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쵸, 맞습니다. 아무래도 1호가 사람들에게 기억되는 법이지만 최지만 선수가 더 큰 활약을 앞으로도 보여주길 바라면서 다음 선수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다음 선수로는 김광현 선수인데요. 2019년에 세인트루이스 카디널스로 넘어간 선수입니다. 이번에는 제가 먼저 살짝 앞서 이 선수에 대해서 간단하게 소개를 해보자면 2007년 현 SSG 랜더스 구 SK 와이번스에서 데뷔를 했어요. SK 와이번스 역사상 최고의 투수라고 해도 과언이 아닐 정도의 투수인데요. KBO에 류현진 선수가 있었을 때 그 선수의 유일한 라이벌이라 할 정도의 투구를 가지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부상으로 인한 부진 그리고 재활, 부활 등을 반복하면서 어렸을 때부터, 그러니까 데뷔 초부터 가졌던 그 구위랑 약간 뭐라고 할까요? 잠재력?
충분히 끌어올리진 못했지만 수술하고 나서 팀과 본인의 철저한 관리로 인해서 전성기 시절보다 더 좋은 구위를 회복하는 성공한 선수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지금 현재 비록 늦은 나이라고 생각할 수는 있겠지만 제구력, 그 다음에 투구수 관리 능력, 그리고 다양한 변화구를 다룰 수 있는 능력 등을 바탕으로 해서 약간 뭐라고 할까요? 짬밥이 찼다고 할까요? 그래서 어린 시절보다 더 완성된 모습으로 나아가고 있는 선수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네, 그리고 이번 시즌 김광현 선수는 5경기에 지금 출장을 했는데 5경기에서 1승만을 기록하고 있긴 하지만 이 5경기에서 아직도 패가 없고, 그리고 이 5경기는 팀이 전부 승리를 했어요. 그러면서 약간 행운의 약간 시인이라는 그런 느낌이랄까요? 그리고 지금까지 세인트루이스에서 11경기인가 12경기를 뛰었는데 아직까지 패가 없어가지고 이렇게 12경기 연속으로 패가 없는 투수 기록을 세인트루이스에서 이렇게 또 색다르게 세웠다고 그렇다고 합니다.
네, 진혁 씨 주무시는 거 아니죠?
네, 오프닝 이후로 지금 처음 입을 떼고 있는데요.
아, 네네네, 다행이네요.
김광현 선수에 대해서 한마디만 더 추가하자면 이제 네, 돌아오는 이제 17일이죠.
한마디만 하시게요? 아, 네.
17일 이제 샌디에이고 원정을 떠납니다. 이제 또 샌디에이고에는 김하성 선수가 있는데 17일 샌디에이고전에서 김광현 선수가 선발 등판하기 때문에 코리안 메이저리거들의 대결이 정말 기대되는 순간인 것 같습니다.
그쵸. 네, 아주 적절한 발언이었는데요. 저희가 바로 다음에 찾아볼 선수가 김하성 선수였습니다. 감사합니다, 진혁 씨. 김하성 선수로 보자면 2014년에 넥센 히어로즈로 데뷔를 해서 7년간 생활 끝에 올해 초 2021년에 샌디에고 파드리스로 이적을 하게 된 선수입니다.
네.
이 선수 어떤 선수죠?
네, 김하성 선수는 이제 키움 히어로스에서 유격수 자리를 굳건히 지키다가 이제 올해 포스팅 계약을 통해 샌디에이고로 진출을 했는데요. 조금은 아쉬운 모습을 저는 보여주고 있다고 생각합니다. 왜냐하면 김하성 선수가 지금 88타석에 들어섰는데 이제 타율이 1할 9푼 5리예요. 그런데 이제 이게 우리나라의 다른 코리안 메이저리거 사례들을 비교했을 때 김현수 선수나 이제 이대호 선수 등은 플래툰 시스템으로 인해서 많이 기회를 잡지 못했습니다. 그런데 이제 김하성 선수는 이제 그 경쟁자였던 페르난도 타티스 주니어가 지금 어깨 탈골 부상도 있었고 코로나 감염으로 인해서 자리를 비운 상태인데 지금 솔직히 타격에서는 아쉬운 부분이 있어요.
그렇죠.
그래서 이 타격 부분에서 특히나 패스트볼 95마일짜리 이상의 공들을 어떻게 공략하느냐가 조금 관건일 것 같고요. 수비에서만큼은 이제 현지 팬들과 감독들, 언론들한테까지 찬사와 인정을 받고 있기 때문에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95마일 이상의 패스트볼 공략을 조금 더 집중해서 잘해줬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저는 솔직히 김하성 선수가 처음에 메이저리그에 진출을 한다고 들었을 때 약간 꽤 걱정을 많이 했어요. 김하성 선수가 KBO에서 활약을 하는 동안에 타격에서 좋은 모습을 많이 보였지만 수비에서 꽤 그래도 불안한 모습을 많이 보여서 메이저리그에 가서도 수비를 제대로 해낼 수 있을까라는 생각을 했었는데 오히려 지금 메이저리그에서 활약을 하는 부분에 있어서 수비가 오히려 더 빛나고 있고 타격에서 조금 부진한 것을 봐서 수비에서 이렇게 열심히 하면서 점점 김하성 선수의 원래 장점이었던 타격을 끌어올린다면은 어린 나이에 갔기 때문에 충분히 앞으로 좋은 활약을 보여줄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네, 맞습니다. 저는 우선은 아직 5월이 끝나지 않았기 때문에 4월 달 정도의 이야기만 조금 해보고 싶은데요. 종합적인 모습으로 봤을 때는 아직 메이저리그로 가기에는 조금 메이저리그 수준에서 좀 아쉽다라는 느낌을 많이 받지 않을 수 없었습니다. 시범 경기까지 다 포함해서 대략 100경기 정도 뛰었는데 미국의 너무 좋은 구질에 김하성 선수의 타격이 약간 밀리는 느낌이 많이 들어서 대체적으로 뭔가 수비가 더 빛나는 약간 더 효과를 보여줬다고 생각해요. 하지만 그래도 긍정적인 부분이 출루율이 상당히 좋다는 점인데요. 그래서 이제 출루율이 상당히 좋고 젊은 선수이기 때문에 아직 더 큰 포텐을 기다려볼 수 있지 않을까 하는 생각입니다.
네, 그리고 이제 저희 녹화날 기준인 5월 16일 오늘 경기에서 김하성 선수가 또 시즌 2호 홈런을 이제 터뜨렸기 때문에 이를 기반으로 좀 더 이제 끌어올릴 수 있는 폼을 약간 그런 계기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네, 그 홈런 친 공도 이제 75마일짜리 웨인라이트의 커브였거든요. 그래서 저는 이제 김광현 선수 상대로, 김광현 선수는 어느 정도 주전 자리를 차지했기 때문에 좌측 담장으로 이제 패스트볼을 하나 쳐서 배트 플립까지 한번 해봤으면 좋겠다는 바람입니다.
김광현 선수의 코를 바짝 누르면 좋겠다, 김하성 선수가.
네, 그렇죠. 그리고 이제 김광현 선수는 어느 정도 선발 자리가 보장이 되어 있어요. 지금 김하성 선수는 이제 타티스 주니어가 이제 다시 복귀하면은 벤치 신세가 피할 수 없거든요.
네네. 네.
그렇기 때문에 김광현 선수가 한 목판에 직구 한번 던져줬으면 좋겠습니다.
일부러
여기
그러니까 둘이 짜고 치라는 건가요?
담합을 하라 약간 그런 느낌인가요? <laughs>
전 SK 팬 계시지 않나요?
담합하라고 하는 것 같네요, 지금 진혁 씨.
네. 제가 김광현 선수 때문에 살짝 SK를 좋아했던 적이 있는데 그 선수의 코를 바짝 눌러달라니 참 고마운 부탁이 아닐 수 없습니다.
<laughs>
네, 감사하고요. 듣고 계시죠?
저 말하는 거예요?
네네네. 진혁 씨 말씀하신 겁니다.
아, 네.
네.
아니, 제가 이 얘기를 한 이유가 이제 황재균 선수가 샌프란시스코에 있을 때 류현진 선수를 상대한 적이 있어요.
네네. 네.
그때 이제 전날 전화로 가운데 직구 던져라 이렇게 얘기를 했답니다. 근데 이제 류현진 선수가 이제 바깥쪽 보더라인에 걸치는 직구를 던져서 이제 황재균 선수는 곧 이제 한국행 비행기를 탔거든요.
아,
그렇기 때문에 김하성 선수가 홈런 하나 쳤으면 좋겠습니다.
<laughs> 그럼 오늘도 전화 한번 하겠네요.
<laughs>
네, 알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그리고 저희가 이제 가장 최근 데뷔한 선수에 대해서 한번 얘기를 해볼 텐데요. 양현종 선수죠. 양현종 선수 같은 경우에는 2007년에 기아 타이거즈로 데뷔를 해서 2021년 텍사스 레인저스로 넘어간 선수입니다. 이때 양현종 선수가 기아와 재계약하지 않고 MLB로 간다는 소식이 들렸을 때 되게 상당히 많은 사람들이 놀랐던 기억이 어렴풋이 나는데요. 그 이후의 행적 한번 설명해 주시죠. 없으신가요? 그럼 제가 한번 이야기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하실 말씀 없으신가요? 진짜? 뭐 손 드시는 분.
아이고, 제가 한번 해볼까요? 제가 한번 해보겠습니다.
아, 네.
네.
하셔도 됩니다.
네, 우선 양현종 선수가 이렇게 데뷔하기까지가 이렇게 순탄했던 건 절대 아닙니다. 물론 지금 나이도 있고, 그리고 메이저리그 가기 전 시즌 KBO에서 그렇게 좋다 할 모습을 이렇게 보여주지 못해가지고 약간 애매한 그런 부분이 있었는데, 이런 쉽지 않은 여건 속에서도 결국 텍사스의 투수진이 그렇게 훌륭하지 않은 덕분에 <laughs> 메이저리그로 이제 콜업이 되면서 24번째 메이저리그로 이렇게 데뷔하게 되었어요.
그쵸.
제가 이렇게 경기별로 한번 쭉 정리를 해봤는데, 그래서 4월 26일에 첫 등판을 했어요. 근데 이게 첫 등판이 이렇게 완벽히 선발로 등판한 게 아니라 텍사스 선발진이 빠르게 무너지면서 3회 초 2사 2, 3루 상황에서 이런 가혹한 빅리그 데뷔전을 치렀다고 할까요? 데뷔전을 치렀는데, 그래도 다행히 그 상황을 잘 막고 4와 3분의 1, 4와 3분의 1이닝, 1탈 3진 5피안타, 1피홈런 2실점으로 뭔가 좀 아쉬운 모습이 보이긴 하지만 그래도 첫 등판에 그리고 LA 상대로 이 정도면 나쁘지 않았다라고 볼 수 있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다음 4월 30일 보스턴 레드삭스 상대로 두 번째 이렇게 경기를 치렀는데요. 이때도 또 똑같이 선발진이 무너지면서 3회 초 2사 1루에 등판을 했어요. 4월 30일 경기에는 4와 3분의 1이닝 4탈 3진 1피안타 무실점으로 제가 이따 말씀드릴 경기 합쳐서도 이날 가장 좋은 모습을 저는 보여줬다고 생각해요. 만만치 않은 보스턴 타석을 상대로 좋은 경기를 보여주면서 선발에 대한 기대감을 약간 불러일으키기도 했습니다. 그리고 다음 5월 5일 미네소타 트윈스와의 경기에 또 등판을 했는데요. 이때는 첫 선발로 이렇게 등판을 했어요.
근데 이때 3과 3분의 1이닝을 소화하면서 8탈3진, 4피안타, 1피홈런, 1실점으로 가장 눈에 띄는 게 바로 8탈3진이죠. 이렇게 상대의 타자를 약간 요리하는 그런 느낌을 보여주면서 1, 2, 3이닝 좋은 투구를 보여줬는데 이제 4회에 위기가 찾아오면서 이렇게 무사 만루를 이제 기록하면서 그때 교체가 됐어요. 이후 감독 인터뷰를 보면은 아직 확실한 주전으로 보기는 좀 이를 것 같다고 하면서 약간 양현종 선수의 선발이 계속 되기는 약간 무리가 있을 것 같다는 생각을 그때 가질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5월 14일 휴스턴 애스트로스와의 원정 경기에서는 또 선발이 무너지면서 3회 무사 만루에 양현종 선수가 등판을 했어요. 만루 상황을 2실점으로 극복하면서 잘 막아낸 듯 했지만 4이닝 0탈3진 3피안타 1피홈런 3실점으로 5회 말에만 3실점을 하면서 약간 무너지는 모습을 보였어요. 물론 6회까지 잘 마무리하면서 다행 역시 멘탈이 좀 강한 투수다 이런 모습을 보여줬지만 아직은 확실히 텍사스에서도 확실히 자리 잡기에는 좀 무리가 있을 것 같다. 네, 그렇게 보입니다. 선발로 한 경기 출전, 불펜으로 3경기 출전, 불펜에서 3경기 모두 이렇게 힘든 상황에 출전을 했지만 저는 빨리 양현종 선수가 선발로 나와서 첫 승을 기록하는 모습을 빨리 보고 싶네요. 네.
네, 맞습니다. 양현종 선수 같은 경우에는 <clears throat> 아직 메이저리그에서 보여줄 만큼 훌륭하게 빠른 구속을 가지고 있진 않아서 이거 뭐라고 할까요? 구종의 변화라고 할까요? 그런 부분이 빨리 메이저리그에 맞게 적응하는 시기가 필요할 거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렇긴 물론 구속이 느리긴 하지만 볼끝이 좋고 약간 수직 무브먼트가 좋다는 평가가 있으면서 선수들의 삼진을 많이 잡을 수 있는 결과가 나오지 않을까 싶네요.
네, 저는 비록 기아 팬은 아니었고 물론 삼성 팬이었지만 KBO에서 양현종 선수를 굉장히 저희가 오래 봐왔죠. 그래서 양현종 선수가 데뷔전을 가질 때 제가 그 경기를 실시간으로 한번 봤었는데 그때 약간 가슴이 조금 뭉클했다고 해야 되나? 양현종 선수가 이제 이번 작년 KBO 시즌이 끝나고 굉장히 완고하게 메이저리그에 가겠다고 의사를 밝히면서 기아 팬들도 KBO 팬들도 약간 혼란스럽고 놀랐던 때가 있었어요. 그래서 그런 과정을 봐왔고 메이저리그에 가서도 마이너리그에서도 약간 좋지 않은 활약을 하는 걸 보고 전성기가 지났는데 양현종 선수가 어떻게 메이저리그에서 견뎌낼 수 있을지 이런 거에 대해서 의구심이 많이 들었는데 양현종 선수가 결국에 메이저리그 데뷔전을 갖고 비록 이제 선발진 대부분의 경기에서 선발진이 무너져서 나온 경기이긴 하지만 감독의 신뢰를 얻기까지 얼마나 노력했고 그리고 매 경기에서 공을 한 번 한 번 던질 때마다 어떤 각오로 던졌을지가 눈에 보이는 느낌이라서 양현종 선수가 공을 던질 때마다 굉장히 저도 모르게 응원을 하게 되는 그런 감정을 많이 받았던 것 같습니다.
네, 승원 씨 목소리에서 정말 그 감동했었던 그 느낌이 잘 우러나오는 것 같습니다.
그렇죠.
양현종 선수가
승원 씨 말에서 조금만 더 붙여보자면 이제 아까 기아 팬이 아니라 삼성 팬이다 이런 얘기를 했지만 사실 한국 야구를 보는 사람이라면 양현종 선수를 이제 응원하지 않을 수가 없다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특히 이제 2017년에 보여줬던 그 MVP와 한국 시리즈 MVP, 최동원상 등 이제 모든 상을 거의 싹쓸이를 했던 그 시즌을 봤던 사람이라면 이제 양현종 선수가 얼마나 약진을 할지 이제 메이저리그에서 그냥 사라질 선수는 아니라는 것도 역시 확신을 할 수 있을 것이고요. 금방 이제 팀에 적응해서 더 좋은 모습을 보여줄 수 있는 것을 기대하면서 이제 양현종 선수를 응원하는 일만 남지 않았나 싶습니다.
네, 그리고 개인적인 바람으로 꼭 MLB에서 부상 당하지 않고 한국에 다시 돌아와서 기아에서 은퇴했으면 좋겠다는 개인적인 바람입니다.
네. 그 선수가 잘 되길 바라면은 MLB에서 더 큰 성공을 얻어서 거기서 은퇴를 바라야 되는 거 아닌가요?
원래 다 마지막 하고도, 그러니까 기아에서 무리해서 선발을 시키는 게 아니라 돌아와서 1년 이제 벤치에서라도 이제 있으면 약간 상징적인, 이제 기아 상징적인 부분이기 때문에 약간 그때 되면은 이제 확실히 저희 이제 챔피언스 필드가 울려 터질 정도의 그런 이제 환호성이 나오지 않을까, 저는 생각해 봅니다.
약간 명예롭게. 그때 되면 진짜 코로나가 끝나가지고 사람들이
기아?
그렇죠.
경기장에서 볼 때가 됐으면 좋겠네요.
그렇죠.
네.
기아 팬들에게 양현종은 삼성 팬들에게 이승엽과 같은 존재이기 때문에 어쩔 수 없죠. 이건 놓지 못하죠.
네, 맞습니다. 저희가 이거 비록 데뷔한 연도대로 준비하긴 했지만 마지막에 되게 여운이 남는 선수로 마무리하게 되어서 좋다고 생각을 합니다. 저희가 이렇게 지금 현재 코리안 메이저리거를 다뤄봤는데요. 이 선수들뿐만 아니라 많은 선수들이 거쳐갔고 앞으로도 많은 선수들이 MLB로 진출하게 되겠지만 MLB뿐만 아니라 KBO 리그도 점점 더 그 수준이 올라가서 트리플 A 수준뿐 아니라 더 높은 수준으로까지 올라가게 되는 날이 되어서 이제 MLB 선수들이 저희 대한민국 야구 리그로 이렇게 이적으로 오는 그런 진풍경이 펼쳐지면 더 재밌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이렇게 해서 45번째 스왈로스 마무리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여러분들은 어떤 선수가 가장 인상 깊게 생각하시는지 댓글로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안녕히 계세요.
안녕히 계세요.
계세요.